안녕하세요. 오늘은 전국 5대 독서 모임 송도나비에서 강환규 대표님의 스탠퍼드는 이렇게창업한다 저자특강이 있는 날입니다. 봄들애는 철학이 아닌 철학함을 가리키는 교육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멋진 케이크는 처음 봅니다. 송도나비 회장님께서 이렇게 멋진 케이크를 스페셜 오더를 해주셨습니다. 그야말로 감동의 도가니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저자특강이 시작됩니다. 3, 2, 1.
둘, 셋, 넷 이런 생각하고 시작하시면 좀 더 강의를 들을 때 도움되지 않을까.
선배님들께 많이 배울 수 있는 독서 토론 시간입니다. 송도나비에서는 선배님이란 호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많든 적든 서로에게 많이 배우려는 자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실습의 시간입니다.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을 통해 서로 문제점과 해결법의 아이디어를 공유합니다. 저희 조에서 나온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박수! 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뭘 해요? 심층 연습을 하죠. 이거에 대해서 철저히 연습하는 거예요. 뭐에 대한 연습? 예, 내만 할 수 있는 그 무언가를 생각하고 그대로 사시는 분이 더 행복하실 거예요. 저게 저번에 저자특강 할 때도 느낀 거지만 기분 자기가 스스로 만들어가는 거죠. 여기 있는 아이들은.
언제나처럼 열정적인 대표님의 강의에 큰 동기부여를 받게 됩니다. 스탠퍼드 출신 유니콘 기업가의 성공 비결을 배우며 오늘 단 한 가지라도 내 삶에 적용해 보기로 결심합니다. 스이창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입니다. 네.
이제 행운의 주인공이 선발됩니다.
자, 다들 행운의 번호 있으시죠?
두구두구두구 행운권 추첨 시간입니다.
21번!
송도나비 선배님들과 행복한 시간을 함께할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 강환규 작가님 다시 한번 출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